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아, 나라가 안팎으로 정말 시끄럽습니다. 그래서인지 어, 일도 정말 손에 잡히지 않는 요즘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렇게 시끄러운 정세에 조금의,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시라고 어, 또 다, 다행히 다음 주에 날씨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까지는 조금 포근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천 원 균일가전, 저희 날개다육에서 항상 했던, 한 번씩 제가 진행했던 균일가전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달래볼 수 있을까 싶어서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저희 날개다육 아이들과 함께 또 잠시 시름, 어, 국가적인 시름, 뭐 여러 가지 시름 잊어보는 그런 시간 돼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 영상 보시면서 잠시 또 쉬어가는 시간 되세요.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백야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살짝 뽀얀 분가루와 함께 바디에 각짐이 형성이 되면서 보라빛으로 정말 예쁜 물든 보여주는 아이죠. 오늘 이 백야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 상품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사이즈도 큼지막하니 중품 정도 사이즈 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어, 십 센티미터 가까이, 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가는 사이즈 확인이 되고 있어요. 로젯도 정말 완벽하게 잘생긴 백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 상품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백야입니다. 실루엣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 상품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사이즈 좋고요. 뽀얀 분가루 너무나 예쁜데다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연한 핑크빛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럽게 예쁜 실루엣, 판매 가격 사천 원에 이렇게 자연 쌍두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제, 어, 제법 좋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어, 날씨가 추워지면 이 뽀얀 분가루와 함께 맑고 투명한 바디가 더 예뻐지는 그런 아이죠. 실루엣 오늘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만나보세요. 영상 속 용아이들은 메아리라는 아이들입니다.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된 메아리, 살짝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다홍빛으로 정말 예쁜 물든 보여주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싸, 어, 이렇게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된 메아리를 판매 가격 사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요렇게 쌍두로 구성된 메아리, 어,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예요. 오늘은 이 아이를 특가 사천 원 균일가로 자연 쌍두 소개시켜 드립니다. 메아리입니다.
피카츄 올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좋고 묵혀진 피카츄 뽀얀 분가루 앉으면서 이렇게 핑크핑크한 물듬 드는 아이들이죠. 이렇게 환엽 스타일이 어, 핑크빛으로 물이 들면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거의 중대품 정도 사이즈라 할 수 있는 피카츄 묵둥이 아이 역시 특가 사천 원으로 균일가 구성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어, 그야말로 얼큰이 사이즈라고 할 수 있겠네요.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거기에 이렇게 예쁜 물등까지 정말 예쁜 피카츄 묵둥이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사천 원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로잘리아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사천 원 역시 균일가로 구성을 했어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뽀얀 분가루 앉으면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사랑스러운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 자연 쌍두의 로잘리아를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머리 안에도 사천 원이 넘어가는 그런 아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아실 텐데요. 요렇게 자연 쌍두로 구성된 로잘리아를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십 센티미터 넘어가는 큼지막한 아이들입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자연 쌍두로 구성된 로잘리아 특가 사천 원에 만나보세요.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체리 환타지아입니다. 역시 판매 가격 사천 원에 요 얼큰이 사이즈 체리 환타지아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로젯이 꽃같이 예쁜 그런 아이들인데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체리 환타지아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물듦의 다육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물드는 모습이 꽃보다 더 예쁜 체리 환타지아 오늘 특가 중에 특가 사천 원으로 구성했어요. 체리 환타지아였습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후레쉬 젤리 소개시켜드립니다. 역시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해봤습니다. 아이 사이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웬만한 어른들 손바닥만 하지 않을까 싶어요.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촘촘하고요. 입장수 많은 어, 후레쉬 젤리 묵둥이입니다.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이 이렇게 까맣게 물이 들면서 쫀득쫀득한 젤리가 형성되는 아이죠. 아이 사이즈도 좋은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예쁜 로젯 지니고 있는 어, 후레쉬 젤리 오늘 판매 가격 사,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했습니다. 크림슨힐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 큼지막하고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뽀얀 분가루가 매력적인 크림슨힐 얼큰이 사이즈입니다. 아직까지도 머리 하나에 보통 팔천 원, 만 원 정도 하는 그런 고급종의 아이인데요. 오늘 이 크림슨힐을 특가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요 아이는 제가 키워보니까 묵혀지면서 또 살짝 바디에 금기가 형성이 되는 게 매력이더라고요. 뽀얀 분가루와, 분가루와 함께 다홍빛으로 물드는 모습이 너무나 예쁜 크림슨힐 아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물드는 모습 굉장히 고급스럽게 예쁜 아이라서 이 아이는 제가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에 만나실 수 있는 크림슨힐입니다.
타미리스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로제 촘촘하고요. 입장수 많은 타미리스입니다. 그야말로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굉장히 고급종의 다육이 중 하나이죠. 오늘 요렇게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 타미리스를 농장가보다도 착한 가격 사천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가, 가까이 확인되는 정말 얼큰이 사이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큼지막한 아이입니다. 거의 농장가보다 착한, 착한 가격에 준비된 타미리스, 빨간 물듬이 열정적이게 예쁜 그런 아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사천 원에 만나세요. 타미리스입니다. 워터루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사천 원, 역시 균일가로 구성된 워터루 아이들 사이즈 큼지막하죠. 사이즈 보시게 되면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데요. 묵혀지면 가운데 생장점 부분이 어, 까맣게 물이 들면서 역시 쫀득쫀득한 어, 젤리가 형성이 되는 너무나 멋스러운 아이입니다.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되어서인지 조금은 찾아보기가 어렵더라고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어, 멋진 로젯과 사이즈를 지니고 있는 워터루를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했습니다. 달맞이 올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역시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어, 쌍두 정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 큼지막하고 예쁘게 묵혀진 아이들이네요. 어, 굉장히 맑고 투명하게 빨간 물듬을 보여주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다육이 중 하나이죠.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도 정말 좋습니다. 사이즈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달맞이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맑고 투명해지는 모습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해봤습니다. 달맞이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카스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 너무나 매력적이게 생긴 카스입니다. 피멍이 정말 매력적이고 고급진 아이죠. 오늘 요 카스 손톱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가 그야말로 한 카리스마 하는 아이인데요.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제법 좋습니다. 사이즈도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어, 요 아이들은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돼서 조금은 찾아보기가 어려운 그런 아이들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오늘 이렇게 옛날 다육이 카스를 저희 날개 다육에서 특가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했습니다. 카스였습니다. 환엽 멜리오다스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뽀얀 분가루 안고요. 어, 굉장히 예쁜 보랏빛 물듬이 너무나 사랑스러운 환엽 멜리오다스입니다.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된 아이들 사이즈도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그야말로 부, 어, 분가루가 굉장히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저는 까망 시리즈 중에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아이가 요 멜리오다스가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립니다. 환엽 멜리오다스 특가 사천 원 균일가로 만나실 수 있어요.
속 요 아이들 민키라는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을 한 아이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물드는 모습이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보니까 이제 엉덩이에서 아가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워낙 농사를 짓는 농가가 없기도 하거니와 몸값이 조금 나가는 아이죠. 이렇게 머리 하나에도 아직까지 만원 가까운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민키 요 아이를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어, 굉장히 물드는 모습이 예쁜 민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조금 귀한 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흔치 않은 아이인데요. 특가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했습니다. 사과꽃 자연군생입니다. 역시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을 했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제법 많은 사과꽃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균일가 상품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 사과꽃은 또 지금부터 아가를 잘 다는 그런 계절이에요. 이렇게 목대 밑에서부터 또 이제 아가가 나오기 시작을 하면 봄쯤이면 훨씬 더 많은 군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사이즈도 십이 센티미터 이상으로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빨갛게 물이 드는 그야말로 사과꽃이라는 이름이 왜 붙었는지 알겠다라는 정도로 정말 물듦이 맑고 투명하게 달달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오늘 요 사과꽃 자연군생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사천 원 균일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사과꽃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몽블랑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인데요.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로젯이 그야말로 한 송이 꽃보다 더 예쁜 묵둥이 몽블랑, 오늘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을 했습니다. 로젯이 너무나 예뻐서 저는 요 아이 개인적으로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요런 스타일의 다육이 정말 좋아하는데 어, 정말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실 만큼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이 사이즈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 오늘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했습니다. 몽블랑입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멀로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된 멀로 묵둥이 아이들인데요. 판매 가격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어느새 뽀얀 분가루가 앉으면서 오렌지빛으로 정말 예쁜 물듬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네요. 묵둥이 멀로 사이즈도 좋은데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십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큼지막한 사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묵둥이라서 뽀얀 분가루와 함께 오렌지빛으로 정말 예쁘게 물들어가는 아이들 오늘 특가 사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멀로입니다.
시그니처 금입니다. 빨간 물듬이 꽃보다 더 예쁜 시그니처 금, 묵혀지면서 바디에 또 금기가 형성이 된다 해서 시그니처 금이라는 이름이 붙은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역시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사이즈 확인이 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크고 어느새 이렇게 예쁘게 물이, 물이 들어가고 있는 시그니처 금, 어, 묵혀지면 훨씬 더 맑고 투명하면서 정말 빨간 물듬이 불타오르듯이 예쁜 아이죠. 시그니처 금 오늘 판매 가격 사천 원 특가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테슬라 자연군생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얼굴 두수도 많은 테슬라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만나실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얼굴 두수가 많습니다. 그야말로 시중가 대비 착하고 또 착한 가격이 아닐까 싶습니다. 요 정도 아이라고 한다면 테슬라 어, 아직까지도 농장에서 나오는 가격도 사, 오천 원 이상 할 정도로 몸값이 어, 요 정도이면 어, 제법 나갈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착한 가격 사천 원에 테슬라 자연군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정말 그야말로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 판매 가격 사천 원에 준비한 테슬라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환엽 라팔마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요렇게 보랏빛 물듬이 너무나 예쁜 아이인데 가운데 생장점 부분에 또 쫀득쫀득한 젤리가 멋진 아이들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렇게 멋진 큼지막한 사이즈의 환엽 라팔마 역시 특가 사천 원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요렇게 얼굴도 어, 예쁘게 잘생긴 라팔마 특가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환엽 블랙밍크 대품 사이즈 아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그야말로 얼큰이 <laughs> 사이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제 손바닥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 자랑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환엽 블랙밍크 대품 사이즈 아이 특가 중에 특가죠. 사천 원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아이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묵혀지면 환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그야말로 뽀얀 분가루와 함께 고급진 보라의 물듬이 예뻐서 어, 블랙 시리즈 중에서는 가장 고가의 다육이 중에 또 하나로 분류가 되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환엽 블랙밍크 판매 가격 사천 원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환엽 블랙밍크 대품 사이즈 아이입니다. 로즈베이 올해 묵혀진 군생 아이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요렇게 얼굴도 이, 삼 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로즈베이 묵둥이인데요. 묵혀지면 정말 예쁜 물듬 보여주는 그런 아이죠. 놀놀한 물듬이 사랑스럽게 예쁜 아이고요. 묵혀지면 또 아가도 잘 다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키우는 재미가 쏠쏠한 로즈베이 묵둥이 자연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했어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좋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엄마 얼굴 밑으로 아가가 굉장히 잘 다는, 잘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죠. 키우는 재미 쏠쏠한 로즈베이 놀놀한 물듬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샤를로즈 자연 쌍두 아이들입니다. 역시 판매 가격 사천 원 균일가로 구성을 했는데요. 이 아이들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가 예쁘고 고급진 아이죠. 오늘 이 샤를로즈 자연 쌍두 아이 판매 가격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얼굴도 정말 예쁘게 잘생긴 샤를로즈예요. 맑고 투명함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빨간 물듬이 그야말로 꽃보다 더 예쁜 물듬과 로젯을 보여주는 샤를로즈, 꽃같이 예쁜 아이 오늘 판매 가격 사천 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어, 해가 없으니까 굉장히 추워요. 모쪼록 건강관리 잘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